랑이 또 열 개 선물 감사드립니다.
광물이 더 대군주가 필요하다.
감사드려요.
대군주를 더 생산해라. 광물 아니 거긴 안 된다.
아, 근데 요즘 토스들이 좀 배터리 하나만 지어놓고 엄청 째는 그게 있어가지고 예언자가 있긴 해도 한 번 뚫으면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광물이 부족하다.
근데 문제는 이게 배터리가 너무 효율이 좋아가지고 한 번 타이밍 놓치면 아마 이제 바로 치는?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을 더 채취해라. 광물이 부족하다.
근데 초패스트 뮤탈도 애매한 게 뮤탈이 그렇게 센, 세거나 좋은 게 아니어, 효율이 좋거나 그런 게 아니어가지고, 물론 아예 모르면은 좀 견제하면서 시간을 벌 수는 있어도 음, 상대가 진짜 공준이, 한, 공중유닛 상대하는 거 하나도 없지 않은 이상은 뮤탈이 해병한테도 지던데 그거 쓰레기 같은 놈 그거. 토스는 추적자나 이제 불사조 몇 마리만 소수만 나와도 다 때려잡아가지고 애들이. 아, 병아리는 삐양님 만원 후원도 감사드립니다.
여왕이
어, 만원 후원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왕이
네, 아, 생일 축하를 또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 해주셔도 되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그곳에서는 살아남을 수
앞으로 더 열심히 하는 마무리 방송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일벌레 사도한테 낚였네, 이씨. 아, 정말 감사드려요. 만원이요. 어어어, 뭐야, 뭐야.
진화.
옛날에는 two base 뮤탈 많이 했었, 테란전에서. 그리고 실제로 나쁘지 않았고, 빌드가.
대군주가 더 에너지가 부족하다. 저들이 새 여왕을 에너지가 군단이 공격받는다.
테란 트리플. 테란이란다, 토스. 어, 이제 뭐 말이, 말이 막 나오기 시작. 아무 말이나 다 나오, 다 나오기 시작했어. 어씨. 아, 아.
군단이 공격받는다.
예언자가 너무 압박인데? 저거 두 마리가? 두 마리가 할 수 있는 건 굉장히 많아가지고.
점막 위에 배치해야
바퀴가 초반 수비는 진짜 좋은데 뭔가 중후반 갈 수... 와, 너희들이, 아니 너희들이 갑자기 어디서 나온 거냐 얘들아? 미친. 왜 뒤에서 나오니 얘들아 니들이? 아, 개쎄네. 뒤에서 나온 것도 모자라서 개쎄네. 아씨, 이거. 근데 이래서 토스전은 뭔가 바퀴가 꼭 필요한 것 같아. 존나 세네. 그나마 상대가 상대가 손을 놨는데? 일꾼 그냥 냅둬가지고. 와, 여기다 수정탑 지어놨네. 이런 씨. 그럴 줄 알았지 내가. 일단 이거 오는 것부터.
광물이 더 필요. 기지가 공격받는다.
아이씨, 저거 뭐 저렇게 더럽게 써 저거 씨.
광물을 더 채취.
이게 바로 히드라를 좀, 아, 바퀴 없이 가면은 사도에 약간 휘둘릴 수 있다는 점? 그게 약간 좀
대군주를
크긴 한데, 아, 근데 토스, 아니 뭐 일꾼이 많이 잡히진 않아서 더 이상 휘둘리지만 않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직 괜찮아. 아직 괜찮아.
진화해 이제 수집한다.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한다. 새 첨단 종양이 공격받는다 있다. 에너지가 부족하다.
아, 이거 저거 토스가 뭘 하고 있는지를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너무 토스가 조용해요. 아까 그 사도 찌르기 말고. 왠지 올인이 올 것 같은 냄새가 나는데.
진화 완료. 우리는 진화했다.
그렇지, 내가 냄새 하나는 기가 막히게 맡거든요.
고갈됐다.
아닌데, 올인 치고는 뭔가 병력이 좀 적은데. 아무래도 원래 병력이야 뭐 눈덩이 불어나듯이 불어나는 게 토스니까. 아, 멀티 먹네, 이씨.
광물 아니, 거긴 안 된다.
야, 광전사 너 왜 이렇게 세니? 음.
광맥지 변이 완료. 추출장을 변이가 광물을
이래서 맹독이 필요한가 봅니다.
여왕이 일어난다. 군단이 공격받는다.
아이, 뭐 잡을 것도 없네, 이씨.
새 여왕이
맹독충만 버렸네.
점막 종양이 군단이 공격받는다. 점막 종양
야, 거신 뭐야. 씨. 야, 이거 뭐야.
좋아, 나의 추종자로. 광물이
거신 미친놈들이 저거 왜 이렇게 세냐 너희들? 어, 그래도 막았어. 어, 그래도 막았어. 씨. 상대 뭐 고위기사나 이런 거 섞였었으면 그냥 게임 끝났는데. 저거 분광기가 파수기 날아 파수기가 날아다니는 것처럼 생겨갖고 저거 씨. 어, 야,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광맥지대가 광맥이 고갈됐다. 에스피 광물을 더 채취해라.
없어. 아이씨.
에스피 가스. 에스피 가스가 더 있어야 한다.
상대 약간 스로잉? 어, 지지 뭐야. 어, 수고하셨습니다. 상대가 그냥 지지 쳐버리네요.